시편 146편. 할렐루야. 내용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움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달아가서, 그날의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출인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도다.여호와께서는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웃고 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낭은의 낭인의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을 굳게 하시는도다. 시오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6편 1절. 할렐루야, 네 영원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늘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행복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주님을 찬송하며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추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좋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주를 높여 드리고 주님을 찬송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sure